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에 읽은 단편소설 중에서 무엇인가 표현할 수 없는 미묘한 그런 저림이 있으면서도 저의 가슴을 일렁이게 했던 책 한 권이 있어서 잠깐 소개해드리고 수다도 떨어볼 겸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미 지난 1월에 책하울 영상 2탄에서 잠깐 소개해드렸던 책 중에 한 권인데요. 요즘 참 이분의 소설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예상들 하셨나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클레어 키건의 맡겨진 소녀입니다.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책은 영화 말없는 소녀의 원작 소설이에요. 이 책 표지에 나와 있는 이 이름 모를 소녀의 모습, 영화에 나오는 아마 그 소녀가 맞지 않을까 싶네요. 우선 이 책을 제가 읽어본 이유는 간단합니다. 바로 먼저 읽은 클레어 키건의 최근 작품인 이처럼 사소한 것들이라는 그 책이 너무 강렬했기 때문인데요. 아니, 강렬했다기보다 뭔가 정말 읽고 나서 여운이 한 일주일은 갔던 그런 책이었어요. 그게 어떤 책이 재밌다, 감동적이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정말 내가 현실에서 충분히 겪을 법한 그런 상황에서 절대 내가 내릴 수 없는 어떤 그런 기로, 결정, 막 그런 고뇌하는 그런 모습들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뭔가 정말 강렬하게 남았던 그런 책이었거든요. 그래서 클레어 키건의 다른 작품들을 좀 찾아보다가 어렵지 않게 이 맡겨진 소녀라는 책을 접하게 되었는데요. 책이 일단 너무 얇아서 처음엔 뭐지? 그랬는데 이 단편 소설의 매력에 빠지고 나니까 이 책의 두께와 상관없이 뭔가 정말 그 스토리가 함축되고 함축되어서 이 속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. 이 책이 좀 디자인을 이렇게 보시면 뭔가 이렇게 막 먹먹해요. 이렇게 좀 갈대밭에 이 소녀가 이렇게 서 있는 이 모습이. 그래서 정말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데 책을 고를 때 그 책이 주는 그 비주얼의 끌어당김이 있습니다. 이 책도 읽어볼까 말까 하다가 그 이처럼 사소한 것들을 읽고 나서 꼭 읽어봐야겠다. 그래서 좀 구매하게 됐고요. 우선 이 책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뭔가 몇 가지 떠오르는 느낌으로 좀 표현해 보자면 아련함, 그리움, 쓸쓸함, 근데 또 그 속에서 느껴지는 그 사랑이라는 것의 다른 형태? 뭐라 해야 하지? 그냥 짠해요. 슬퍼요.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것들이 막 이런 이야기들이에요. 클레어 키건의 작품들 어떻게 보면 정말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것도 많은데 사람을 정말 몇 번이고 생각하게 만듭니다. 근데 또 다 읽게 돼요. 너무 궁금해요. 이 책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, 내가 무엇을 놓쳤는지. 이 책도 그게 매력적인 책입니다. 주인공 이름도 모릅니다. 제가 다 읽고 나서 느꼈는데 주인공 이름이 안 나와요. 주인공 이름도 모르는데 몇 살인지, 키는 또 어떤지, 얼굴은 어떤지 그냥 제가 다 생각해냈어요. 스토리가 그만큼 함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마도 이 책 표지에 있는 이 소녀의 뒷모습이 암시하는 것들이 저는 좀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이 모습이 책을 읽을 때 계속 좀 겹쳐서 보여지기도 하고, 말없는소녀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주인공 포스터에 나오는 그 꼬마의 얼굴이 자꾸 이렇게 떠오르기도 하고 되게 좀 미묘했어요. 그리고 이 책은요, 아일랜드의 시골 지역인 것 같은데 다자녀를 가진 형편이 좀 어려운 집안의 어떤 어린 소녀가 친척 집에 맡겨지면서 그 여름 몇 달 안에 느낀 또 어떤 그 일련의 이야기들을 소녀의 관점에서 찬란했던 어떤 순간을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시간적 배경과 공간적 배경이 굉장히 함축되어 있고, 한 소녀가 보는 관점에서 그 작은 세계의 일부를 떼어놓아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만든 책이기 때문에 눈으로는 책을 보고 마음과 머리로는 그 세계를 좀 느껴야 합니다. 그래야 제맛을 낼 수 있는 책이에요. 그러다 보면 정말 그 아일랜드의 시골 정취, 막 향기 이런 게 막 느껴질 정도입니다. 작가가 의도했어요. 사람의 그 민감한 감정과 예민한 장면들을 막 등장시키면서 묘사하면서 그게 실자인 것 마냥 머릿속에 펼쳐지게 말이죠. 그리고 이 책은 어떤 힌트가 필요한 책이 아니고 진짜 한 편의 그림, 한 편의 되게 막 묽고 맑은 그런 수채화, 비온 뒤에 살짝 뭔가 비치는 그 어떤 햇살, 막 그런 책이에요. 근데 제가 처음에 딱 읽고 나서는 응? 뭐지? 끝난 건가? 이랬거든요. 결말을 보고 그랬어요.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곰곰이 생각해보면 뒤에 막 상황이 너무 궁금해서 빨리빨리 읽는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빨리 읽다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의미를 파악을 못했던 거죠. 이 책은 초반, 중반, 후반을 읽는 포인트가 저는 조금 달랐는데, 초반은 정말 뭔가 부모의 무관심으로 갑자기 홀로 남게 된 이 소녀의 마음을 좀 느껴야 되고, 중반은 지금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본인이 이 판단이 안 되는 막 그런 마음, 그리고 결말은 뭔가 별것 아닌 장면인데 이 소녀가 처음으로 정말 자기 의지로 극적인 어떤 것을 막 행하면서 거기서 오는 그 조마조마한 그런 좀 감정선들이 있습니다. 이게 막 그 전개가 갑자기 와요. 예. 그래서 결말을 보고 나면 오히려 뭔가 좀 속이 후련하고 아련하게 막 오는 게 아니라 그 뒤가 어떻게 됐을지 막 그게 아 뭐지 어떻게 됐지? 그리고 막 그 소녀가 정말 좀 잘 됐기를 바라면서도 아 잘못됐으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좀 상태가 오게 됩니다. 결말을 보고 아 클레어 키건의 스타일이구나 이런 게 또 느껴지면서 어딘가 모르게 이처럼 사소한 것들하고도 좀 닮아 있는 것 같으면서도 비슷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. 그런 면에서는 참 대단한 작품이다 싶었습니다. 클레어 키건의 소설을 두 권을 읽고 이런 비슷한 그런 감정들을 느끼기가 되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저는 소설책을 잘 모르지만 그런 감정들을 좀 느꼈어요. 그래서 되게 좀 먹먹하면서도 좀 신비한 그런 책으로 저한테는 좀 다가왔습니다. 책으로 수다를 떨다 보니 너무 좋은 마음에 제가 좀 두서없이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요. 일단 짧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이 책이 주는 메시지를 여러분도 차근차근 한번 되짚어 보시기를 꼭 권해드립니다. 제가 클레어 키건의 소설을 두 권 딱 읽어보니까 분명히 호불호가 나뉠 듯 합니다. 요즘 또 사람들의 성향이 워낙 뚜렷해서 마냥 이 책이 막 대단하다, 와 정말 대박이야, 이렇게 좀 이야기하기는 조심스럽긴 해요. 근데 단편 소설이 또 줄 수 있는 그 짧은 이야기 속의 그 깊은 메시지, 울림, 이 책은 그게 정말 매력이에요. 그걸 느끼셔야 됩니다. 아니면 그냥 좀 싱겁고 비현실적인 그런 이야기로 남을 수 있어요. 공감이 잘 안 되는 거죠. 기대를 하지 마시고 기대 없이 읽으세요. 그리고 스토리 속에서 뭔가를 찾아내려 하지 마시고 그 표현들, 그 장면들에 집중해서 그냥 읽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당연한 듯 나한테 주어진 삶의 환경 속에서도 그것을 변화시키는 힘과 용기는 사랑에 있다는 교훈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어떤 사랑인지는 모르지만 어린 소녀조차 느낄 수 있는 인간 본연의 그 따뜻한 사랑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늦은 밤까지 제가 오늘 책수다를 좀 떨었는데요. 맡겨진 소녀 좋은 책인 것 같고요. 이 책은 제가 추천을 드리기보다 저의 느낌을 공유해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여러분이 좀 인지를 하시고, 이처럼 사소한 것들이랑 맡겨진 소녀는 뭔가 표현할 수 없지만 결이 비슷한 책인 것 같아요. 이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뭔가 이 책을 계속 좀 뭔가 갈구하고 찾는 이유를 저는 좀 이 책에서 얻었거든요. 그래서 이 클레어 키건이라는 작가의 작품들이 계속 좀 궁금해지고 계속 좀 찾아볼 것 같습니다. 네. 늦은 밤까지 저의 또 책수다를 들어주신 구독자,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, 네, 내일 또 토요일이에요. 네, 아직 저는 잠을 안 자고 이러고 있는데 일찍들 다 주무시고 좋은 밤 되시고, 네, 내일 또 좋은 카페에서 좋은 책과 여유로운 그런 주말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클레어 키건의 소설 맡겨진 소녀였습니다.